지금 뭐예요?
컨텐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콘텐츠 뭔데요?
이번 컨텐츠는 싱크대 하부장 정리입니다.
오, 싱크대 하부장 정리.
네.
거기 정리하기 되게 힘든 거 아닌가? 밑에 보통 냄비밖에 없잖아요.
그쵸. 네. 냄비를 겹겹이 올려놔서 빼고 넣기가 힘들어가지고 정리가 안 되거든요.
음, 맞아요. 보통 한 번 뺄 때 냄비 한 네다섯 개씩 꺼내지 않나?
<laughs> 맞죠. 와장창 우르르 다 쏟아지니까.
아, 저...
그래서 정리를 함에 있어서 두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첫 번째는 물건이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거고, 두 번째는 자기 자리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정리가 됩니다.
거기 유지가 되나요?
아, 그럼요. 그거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보고 따라만 하세요.
난 안 되던데.
<laughs>
<laughs>
집에 보면은 냄비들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을 거예요.
어, 맞아요. 냄비가 엄청 많죠. 여기서 그냥 쌓는 것밖에 안 되죠.
네.
저희 집 오 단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그러면 위쪽 공간을 활용을 못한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를 해줄 거예요. 저는 싱크인 선반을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그냥 넣으면 안 들어가지거든요.
오, 오.
그래서 이거를 분리해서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아, 공간이 이상해서 이렇게 넣을 수밖에 없네요.
네. 네. 그리고 안에 넣은 상태로 조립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음, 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길이도 늘어나거든요.
네. 오, 길이가 늘어났네요.
이렇게. 네, 높이까지 조절되는 걸 샀어야 됐는데 그거를 못 샀어요.
네네.
그래서 높이를 따로 맞춰줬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오, 그 높이는 왜 맞춰주는 거예요, 여기서는?
제가 밑쪽 공간을 더 활용하고 싶은데 너무 이게 낮아가지고 사용하고 싶은 제품들이 안 들어가서 높여줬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높여준 다음 선반들을 설치해주세요.
아, 이 선반들도 지금 다 따로따로 되어 있네요.
네. 네, 안 그러면은 여기 배수관이 있잖아요.
네.
그 부분에 걸려서 못 쓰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어요.
아, 그렇네. 배수관이 가운데 있는 집도 있고 오른쪽에 있는 집도 있으니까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어디에 있든 상관이 없겠네요.
네, 오른쪽에 있는 집도 있고.
높이 조절만 좀 되면은 좋긴 하겠다, 이 정도는.
네, 높이 조절만 되면 좋죠. 층을 나눠버린다는 개념이니까 윗공간을 쓸 수 있는 거죠.
음, 그렇네요, 확실히.
왼쪽에는 이렇게 보호를 놔두고 위쪽 공간에다가 원래 있던 프라이팬들이랑 냄비를 놔뒀어요.
아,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지 나중에 계속 지속이 가능합니다. 안 될 수도 있지만 밑쪽에는 서랍을 둘 거예요.
음, 오.
이게 서랍을 넣기 위해서 제가 높이를 좀 높였습니다.
아, 아까 전에 높이를 조절했던 이유가 이것 때문이군요.
네. 네, 오른쪽에는 천연세제들을 이렇게 놔뒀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 서랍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말씀을 안 드렸는데 밑에 층에는 종량제 봉투랑 비닐들을 접어서 정리를 해놨고,
네. 음, 어, 하긴 이런 거를 둘 데가 잘 없어요. 집에, 집에서.
그쵸.
요새는 또 마트에서 종량제 봉투를 비닐봉투로 쓰라고 집에서 쌓여 있기만 하니까 너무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렇게 정리해 놓으니까 확실히 좋네요.
네. 잘 안 보이는 곳이니까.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불투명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도 깔끔해 보이죠.
음, 어, 그렇네요.
네, 위에 있는 서랍 같은 경우는 왼쪽에 수세미, 중간에 행주, 오른쪽에 배수구망을 이렇게 놔뒀어요.
음, 음, 여기 들어간 제품들이 확실히 밖에 나와 있으면은 조금 더 지저분한 물품들인데 지금 이렇게 숨길 수 있으니까 하부장에서도 깔끔하게 보이지만 밖에서도 깔끔하게 보이겠네요.
네. 그쵸. 벌써 이렇게 엄청 깔끔해졌죠?
네, 깔끔해지네요.
근데 여기다가 통을 이렇게 놔둘 거예요.
오, 양념통, 양념통.
원래는 네, 양념통인데 이게 좋은 게 가로로도 할 수 있고 세울 수도 있어요.
설, 설탕 소금이네, 설탕 소금.
아, 설탕 소금이 아니라 베이킹소다랑 과탄산소다, 구연산을 이렇게 놔뒀어요.
어, 어, 먹으면 죽었네.
아, 그럼요.
<laughs>
저번에 저희가 썼던 과탄산소다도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아, 아, 이거 완전 꿀팁이었죠, 그때.
네, 이렇게 정리를 해둘 수 있는 거예요.
네, 청소할 때마다 쓰고, 네, 어, 이런 제품들은 위에 있는 것보다는 하부장에 있는 게 확실히 좋긴 하겠네요.
다시 채우고 넣어두면 되죠. 네, 그리고 여기 벽면을 또 활용해 줄 건데요.
네.
걸이형으로 해줄 거예요.
아,
따로 못을 박거나 부착을 해서 자국이 남을 일이 없죠.
어, 그렇네요.
네, 그리고 이게 다섯 개가 들어가는데 웬만해서 쓰는 거는 다 넣을 수 있어요.
음, 그렇긴 하네요, 확실히.
네, 오른쪽에는 통으로 되어 있는 거에다 넣을 건데 랩이랑 호일이랑 종이 호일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은 저는 여기다가 배수구 세정제를 넣었는데,
음, 배수구에 너무 진심인 거 아닌가?
아, 그럼요.
배수구 청소만 하려고.
아, 청소해야지.
아, 냄새가 좀 많이 나긴 합니다. 특히나 여름철에.
네, 그럼요. 계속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걸 놔둬도 되지만 키친타올을 놔둬도 돼요. 딱 들어가는, 네, 바로바로 뽑았을 수 있죠.
어, 바로바로 뽑았을 수 있네요.
딱 들어가는 공간이 돼서 이렇게 놔둬도 돼요.
음,
그리고 또 하나 꿀팁 알려주면은 이게 걸리는 솔인데 이런 솔들을 걸어서 둘 수가 있어요.
네. 어, 여기 밑에는 좀 청소용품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느낌이네요.
네, 일부러 구역을 나눴습니다.
음,
좌측에는 식기류, 오른쪽에는 청소용품들.
음, 음. 아, 어, 그렇네요.
보시면 엄청 깔끔해졌죠? 들어가는 물건들도 많이 달라졌고요.
그렇죠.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저희 집 가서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겠어요. 확실히 이제 공간을 나눠줄 수 있어서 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음, 다음 콘텐츠는 비밀이에요.
다음 콘텐츠 뭔가요?